행복아. 자, 올라서 학교 똥 누고 와야지. 학교가 똥 누고 와. 자. 똥 누고 와. 학교가 똥 누고 와. 명자 순자도 학교 똥 누러 가자. 가자. 야. 학교 똥 누러 갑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저 우리 순자들 학교 똥 딱 누네. 우리 순자도 저 딱 자리 잡고 누고 이제 누고 옵니다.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우리 애들. 어? 가놀아. 행복이 가놀아. 뛰놀아. 운동 좀 합니다. 행복이 운동을 좀 시킵니다. 니는 와. 명자는 왜? 응? 명자도 아빠한테 가지 왜 그러고 있어? 니는 또 뭐, 웬일로 아침부터 할아버지한테 친한 척 하라? 우리 노랑이도 나타났네. 운동해!
노랑아, 너 그러고 있다간 또 행복이 세 식구한테 당한다, 당해.
행복이가 빗자루 가져와. 똥 치우러. 똥 넣었으면. 빨리 가. 빨리 가져와.
가져와. 우리 행복이가 빗자루 가져오는데 애들이 마중 올라가가지고 이제 가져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져와. 가져와. 이리 가져와. 옳지. 가져와. 옳지. 어이구, 우리 행복이하고 순자가 가져왔어. 어이구, 잘했다. 나. 나. 놓고. 어이구, 잘했어, 우리 행복이. 가, 쓰레받기 가져와. 쓰레받기도 가져오는 행복이. 자기 딸들 똥 누는 거하고 지 똥 누는 거 치운다고 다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잘했어, 우리 행복이. 우리 행복이 역시 최고야. 잘했어요. 어이구, 좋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하면 우리 행복이 딱 지가 이 빗자루 들어가려고 딱 이리 볼게. 아빠 수고 들어준다고. 지가 빗자루 딱 물고 집에 가는 거야. 집에 또 해방꾼들 둘이서 또 난리. 그 아빠가 물고 가는 걸 왜 자꾸 뺏드는 거야? 그냥 물고 가든지. 순자 가져와. 아이가, 그때는 아빠 어릴 때 딱 따라오려면 세 발의 피다, 세 발의 피. 자, 이렇게 우리 행복이는 아침에 아빠를 또 도와줬습니다. 나, 나, 아이고, 잘했다, 우리 행복이 잘했다. 누가? 근데 아침에 비 오네, 비 온다. 그렇지, 아빠가 비 온다 한 게 이렇게 아빠 비 맞을까봐 우리 행복이가 우산을 물고. 어이구, 우리 순자가 배우려고. 어이구, 나. 어이구, 잘했다, 우리 순자 잘했다. 우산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행복이. 이런 거는 기본인데, 혹시라도 우리 행복이가 잊어먹을까봐 가끔 한 번씩 써먹고 있습니다. 칼라야. 칼라야. 어이구, 우리 칼라도 나왔나? 칼라야. 어이구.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이?
노랑아, 니 요즘 얼굴색이 별로 안 좋네. 잘하지, 칼한테. 행복아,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그러면 지 밥그릇 찾아옵니다, 우리 행복이. 옳지. 그 먼 거리로 오냐, 이 가까운 거리 있는데. 나, 나, 나. 아이고, 잘했다, 우리 행복이. 가, 기다려. 우로 돌아. 우로 돌아. 그렇지. 행복이 다시 좌로 돌아. 우로 돌아. 그렇지. 아이고, 우리 행복이 잘했어요. 행복이 이리 와. 엎드려. 우로 굴러. 그렇지. 좌로 굴러. 그렇지. 우리 행복이 이렇게 모든 걸 다 잘합니다. 자, 우로 돌아. 그렇지. 좌로 돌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이거 우리 명자 한번 해보자. 우리 명자. 명자 해보자. 어이구, 명자. 돌아. 그렇지. 아, 우리 명자 잘했어요. 명자 좌로 돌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명자. 우로 돌아. 그렇지. 아, 또 똑똑하네. 우리 명자 저리 똑똑해지는데 또. 순자, 할아버지 보고. 좌로 돌아. 그렇지. 우로 돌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늘 아침에 밥 먹을만 하네. 순자야. 왼, 오른손. 어이구, 잘했어요. 우리 순자 잘했어요. 오른손. 옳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명자 해보자. 왼손. 옳지, 잘했어요. 오른손. 아이고, 잘했어요. 니는 근데 저도 소심하게 주냐? 한 번만에 안 주고. 응? 니는 할아버지를 꼭 웃길라 하네. 어? 명자야. 아침부터 웃길라 해, 할아버지를. 응? 니는 앞으로도 수없이 웃길 수 있으니까 아침에는 웃기지 마. 밥 먹을 시간에는. 응? 명자야, 에이? 잘했어. 어이구, 우리 명자도 잘했어요. 어이구, 우리 순자도 잘했어요. 어이구, 우리 행복이도 잘했어요. 먹어. 이 행복이 먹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얘들도 밥그릇을 딱 나누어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먹으라 소리 하기 전에는 안 먹습니다.
먹어. 명자도 먹어. 자, 요렇게 기본적인 거는 우리 애들이 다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갈라 한 게네 순자는 따라 하려고 하는데 우리 큰 손녀 저거 맹자가 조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맹자는 맹자대로 또 매력이 있습니다. 엄청난 매력을 갖다가 얘가 또 뿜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학교에서도 우등생은 별로 재미가 없는 겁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 꼭 선생님한테 웃음을 주고 또 학우들한테 웃음을 주고 하죠. 다 먹었나? 우리 행복이 또 다 먹고 나면 딱 밥그릇을 따가 아빠 보고 씻으라고 가져옵니다. 이게 우리 행복이는 좀 특별한 아이입니다. 특별한 아이. 생각하는 게 벌써 틀립니다. 행복아, 아빠 씻고 나? 아이고, 가져왔어요. 아이고, 잘했다. 이렇게만 우리 애들 둘 다 식욕은, 우리 순자는 저 아빠 닮아가지고 먹는 것도 팍팍팍팍 먹고, 저 언니는 공부에서부터 모든 게 먹는 게 다 순자한테 디딥니다. 딱 한 가지 순자보다 나은 건 운동할 때 달리기 하나는 막 순자보다 빠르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조그만 밭을 갖다가 일구고 이것저것 심어놨습니다. 땅콩, 또 우리 행복이가 가끔 가다가 하는 저 대파, 요렇게 더덕, 저 나무락 밑에는 호박, 저쪽에는 대추, 또 그리고 토란, 뭐 초석장 같은 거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순자야, 이리 와. 호기심 많은 우리 순자, 이리 나와. 오늘은 비가 옵니다. 그동안 가물어서 모두가 걱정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비가 옵니다. 이슬비 같네요. 이슬비. 우리 순자는 항상 할아버지 눈을 쳐다보고 딱 관찰을 하고 있는데, 우리 맹자는 할아버지만 살짝 가봐봐, 얼굴 싹 돌리고 혹시라도 뭘 시킬까봐 긴장을 딱 하고 있습니다. 긴장을.
지가 생각할 때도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도 천재견 행복이 장녀로 태어났는데 참 마음같이 잘 안 되니까 얼마나 집단에는 답답하겠습니까? 그 마음을 이 할애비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명자야, 할애비가 네 마음을 이해한다. 이봐라, 순자는 거의 뭐 답답한 게 없잖아. 얼굴에 딱 표정이 나타나잖아. 응? 명자야, 니는 봐라. 얼굴이 딱 답답한 얼굴이잖아, 이건. 여기에는. 깊게 생각을 하지 마. 오래 생각하면은 네가 얼굴에 자꾸 그래 안 해도 주름이 많은데 오래 생각하지 마. 자꾸 늙어. 예? 할아버지가 니 아무 미워하는 거 없으니까, 공부 못해도 안 미워하니까 깊게 생각하지 마. 너무 그 아빠가 천재견이라고 그에 대한 어깨에 큰 짐을 갖다가 쥐고 있다 생각하지 마라. 잉? 괜찮다. 너 아빠도 다 이해한다. 같은 부모 밑에서 어찌 다 똑똑한 것만 태어날 수가 있냐. 명자야, 안 그래? 응? 우리 아빠 엄마 밑에서도 그랬어. 다섯 형제 중에 똑똑한 사람 두 사람밖에 없어서 세 명은 다 그렇고 그랬어. 어? 명자야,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라. 행복아. <laughs> 와, 아빠는 명자만 봐도 우습다. 인물은 쫙 계속 있게 생겼어, 우리 명자가. 네가 보면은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인물이야, 인기 있는 인물. <laughs> 순자야, 뭐이고 우리 순자 뭐 가지고 왔어? 이렇게 보이소. 막 뭐라도 물고 가지고 할아버지한테 주려고. 이거는 뭐 물고 나서는 아닌데 뭐 이렇게 해서 <laughs> 태울라 하는 의욕이 대단해. 이러니 뭐 내가 막 우리 순자만 보면 예뻐서 죽지. 아이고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데 안 예쁠 수가 있나? 이렇게 하는데 안 예쁠 수가 있어. 누구라도 이렇게 하면 예뻐하지. 보시 인물 딱 보면 인물만 딱 손바닥 안에 들어온다니까. 할아버지 손바닥 안에 얼굴이 얼마나 작은지. 미인행, 미인행. 와, 명자도 이리 와. 아리송해? <laughs> 명자, 이 할아버지가 또 니한테 자꾸 웃고 그렇게 또 이상해지나? 어? 아, 괜찮아, 명자야. 에이, 명자, 명자씨. 공부 좀 못하면 어때? 아이고, 니는 또 그 대신에 그 만인들한테 웃음을 준다, 이거. 웃음을. 우리 명자 팬이 더 많아, 순자보다. 어? <laughs> 아이, 니는 지금 좀 나와 있어. 어? 명자, 괜찮아, 괜찮아. 응? 응? 코미디언들이 보면 거의 인물이 없잖아. 어? 웃기는 건 잘만 해도, 웃기는 것만 잘해도 먹고 살아. 신경 쓸 거 없어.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해. 예. 봐라, 옛날에 그 코미디언들 봐라. 배삼룡, 이기동, 이주일, 뭐, 잘생긴 사람 하나하나 어딨어? <laughs> 그냥 웃기기만 잘했지, 이명재야. 예? 니도 그런 게 가망 있어. 그 막, 어? 너무 인물에 신경 쓰지 마. 에? 알았지? 그러다가 또 우울증 빠지면 머리 아프다, 할아버지. <laughs> 하루 해가 넘어가고 벌써 잠잘 시간이 됐네요. 행복이네도 이제 잠을 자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행복이하고 순자가 저렇게 집 앞에 딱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